안녕하세요. 뜨락식물입니다. 음, 가을이라고 이렇게 고구마, 고구마, 이렇게 맛있는 고구마를 어, 내가 농원에 가고 없는 사이에 누가 이렇게 부어놓고 나, 가셨는데 누가 갖다 놓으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우리는 고구마 농사도 짓다 안 하는데 이렇게 농사를 잘 지어가지고 어, 누가 갖다 놓으셨는지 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오늘은 이거 이거 어제 며칠 전에 어, 블럭 싼다고 마당에 블럭 깐다고 어, 영상 올렸던 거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를 다 하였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석도를 다 까가지고 이렇게 다 사람 다니는 곳마다 이렇게 다 맞춰가지고 음, 이렇게 깔았습니다. 이렇게 사람 다닐 수 있는 곳만 이렇게. 아, 정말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깔고 나니 새카만 바닥보다는 좀 많이 어, 좀 세련돼 보이기도 합니다. 많이 힘들었지만은 어, 역시 사람 손이 무섭습니다. 사람 손도 무섭고 어, 이렇게 어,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어, 대단한 것 같습니다. 내가 생각해도. <laughs> 이렇게 오늘은 어, 어제 종일 블록 쌓기 어, 하고 조금 어, 조금 덜 했는 걸 오늘 아침에 마무리 다 해가지고 이렇게 마당에 블럭 쌓기를 하였습니다. 뜨락식물이었습니다.